사도신경 하심으로 사순절 23번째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며 하늘로 올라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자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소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06장 함께 찬송합니다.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 일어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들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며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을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4장 37절에서 38절까지는 말씀입니다. 함께 하나님 말씀 봉독합니다. 큰 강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아멘. 우리 내 힘으로 안 될 때 부르짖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오늘 묵상 시작합니다. 하루하루 바쁘게 사역을 시작했던 예수님께서 어느 날 일과를 마치신 다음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배를 준비해서 호수 건너편으로 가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제자들이 배를 마련하고 그 사역들을 이야기를 하면서 밤이 깊어갑니다. 예수님께서 선장에서 그 잠을 주무실 때 그 갈릴리 바닷가에서 갑자기 거센 돌풍이 일어납니다. 아마도 이 어부였던 제자들은 이 바다의 모습을 우리가 알 수 있었을 거랍니다. 근데 선생님이 가시는데 어떤 일이 생길까? 그들은 그런 생각을 하고 아마 배를 띄웠던 것 같아요. 중간쯤 갔을 때 큰 풍랑이 일어나서 그들이 정말로 어려움에 빠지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배에는 뱃사람들이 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들은 이 바닷가의 모습을 알고 있었고 어떻게 대처하는지도 알고 있었지만 이상하게도 그날은 아무래도 그 일이 잡히지 않았다는 거예요. 배가 흔들리기 시작을 하고 파도가 넘쳐나기 시작하니까 이들이 두려움에 빠지기 시작을 하게 됩니다. 배가 가라앉기 직전까지 가자 이들은 아주 절체절명 속에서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이 없다라고 해서 다급하게 예수님을 깨우게 됩니다. 예수님을 부르짖을 때 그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예수님, 우리가 죽게 되었으니 우리를 살려주십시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때 예수님께서 잠에서 일어나자마자 딱 뭐라고 한마디 하십니다. 바다에 풍랑아 조용해라. 그 말로 제가 아주 희한하게 할 정도로, 이상하게 여길 정도로 이 한순간에 조용해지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이 단순한 일화 같게 보이지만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도 제자들처럼 어떤 상황이 닥치고 있을 때 그것을 고민할 때가 더 많이 있다는 거예요. 왜 고민을 하냐면 지금 내 삶 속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를 내가 알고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것을 빠져나가고 어떻게 이것을 해결할지를 내가 분명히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 삶 속에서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내가 어떻게 내 힘을 가지고 모든 문제를 해결하려는 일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는 늘 무엇을 바라봐야 되냐면 내 삶 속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있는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부르짖을 수 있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때로는 우리가 이렇게 이 일화뿐만 아니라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열심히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고난이 왜 찾아오는가라는 문제라는 겁니다. 고난이 왜 나에게 찾아오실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제대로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내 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내가 제대로 알고 그 예수님 앞에 어떤 삶으로 살아가는지 우리들의 삶이 완전히 달라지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것을 인정하려고 하지 않다는 겁니다. 왜? 그렇게 살면 내 삶이 좀 답답할 것 같고 어떤 틀에 박힐 것 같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처음부터 예수님을 믿었더라면, 풍랑을 만난 제자들이 처음부터 자신의 힘이 아닌, 자신의 지식이 아닌, 자신의 지혜가 아닌, 자신들의 방법이 아닌 예수님 앞에 부탁을 했더라면 그들은 고생하지 아니하고 바다 건너편으로 무사하게 갈 수 있었다는 거예요. 온갖 고난을 당한 이후에 자기 힘으로 할 수 없는 그 상황 가운데 예수님을 찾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전에 우리는 예수님을 온전하게 찾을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 거센 풍랑 속에서 어떻게든 내 힘으로, 어떻게든 자신의 힘으로 버텨보였던 그 제자들의 모습이 지금 이 어려운 시기를 버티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과 같이 닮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제자들의 부르짖음에 주님은 바로 응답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라도 예수님 앞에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예수님을 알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의 삶의 경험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드러내길 원하시냐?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드러나는 삶을 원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주인이 되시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게 되고 또 그 찬양함을 통해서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날마다 바라보게 되고 우리가 예수님을 아는 만큼 우리의 삶은 두려움에서 이제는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는 복된 삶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내가 예수님을 온전하게 바라보는 그 믿음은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힘을 가지게 된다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을 향한 그 온전한 신뢰가 없었기 때문에, 그 두려움이 우리들의 마음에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바라보기 전에 내가 가지고 있는 힘이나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나 내가 가지고 있는 지혜를 통해서 무언가를 더 이루고자 하는 생각들을 많이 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할 것은 무엇이냐면 이 바다와 바람의 순종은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임을 우리에게 분명히 알려주고 있는 것처럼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우리가 두려움을 이기고 싶다면 환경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온전히 바라봄을 통해서 그 길을 믿음으로 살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당부하고 있습니다. 이제라도 나에게 오지 않겠느냐. 예수님이 예수님 앞에 오기를 원하고 있다는 거예요. 전 여러분들의 삶이 예수님 앞에 지금이라도 나아가서 신령과 진정으로 주님을 온전히 섬기고 그 은혜 속에 머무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내 힘을 의지하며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려 했던 교만을 버리게 하여 주시사 주님, 어떤 환경이나 어떤 두려움이나 어떤 문제가 생길지라도 내 힘을 의지하지 말게 하시고 내 능력을 바라보게 하지 마시고 오직 하나님을 바라봄을 통해서 하늘의 신령한 뜻이 무엇이며 주님 앞에 도움을 구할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사 하나님, 내 힘을 의지하는 교만을 벗어내고 날마다 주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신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할 때 내 힘을 의지하려는 교만을 벗어내고 주님만 바라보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삶 속에 믿음으로 순종하고 주님만을 따를 수 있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